감사합니다, 고객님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199번 고객님, 2번 창구에서 모시겠습니다.
아, 예. 예.
할아버지! 할머니 어디 다치셨어요?
주민센터에서 나오다가 삐끗했어.
병원 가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이고, 아니요. 내일 되면 다 나서.
말도 마라. 이 다리를 해가지고 개돈 붙여야 된다고 은행을 굳이 오겠단다.
인터넷 뱅킹으로 하면 되는데 뭐하러 은행까지 와요. 지금 인터넷 뱅킹 신청해 드릴게요.
인터넷 뱅?
은행에 직접 오지 않으셔도 컴퓨터로 은행 업무 보실 수 있는 거예요. 인터넷 뱅킹 가입할 때 쓰시는 전자금융거래 신청서인데요. 여기 할머니 아이디랑 비밀번호 설정해 주셔야 해요.
아이디가 뭔데?
아, 그 주민센터에서 배웠잖아. 인터넷에 쓰는 그 이름 같은 거. 응?
맞아요, 할아버지. 역시. 아이디는 영문과 숫자를 섞어서 정하면 되고 기억할 수 있는 걸로 신중하게. 비밀번호는 여기 눌러주세요. 생일이나 전화번호 뒷자리처럼 남들이 알기 쉬운 걸로 하면 안 돼요.
알았어, 알았어. 암만.
<clears throat>
그럼 할머니가 자주 쓰시는 계좌로 인터넷 뱅킹 신청해 드릴게요.
그려, 그려. 아유, 우리 똥강아지 다 컸네.
그럼 세희야, 다 끝난 거냐? 갑시다.
아이, 할아버지 아직 하나 남았어요. 인터넷 뱅킹은 계좌 이체할 때 통장 비밀번호에다 보안용 비밀번호를 추가로 입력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보안장치가 하나 더 필요한데 그게 바로 이 보안카드예요.
요즘은, 응? OTP인가 그걸로 하지 않냐?
뭔 PT?
아, 그런 거 있어. 이 조그만 기계 같은 거.
맞아요, 할아버지. 보안카드는 신용카드처럼 생겼는데 보면 숫자가 많이 적혀 있죠. 계좌 이체할 때 통장 비밀번호 말고도 추가로 여기에 적힌 번호를 직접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OTP는 보안카드처럼 숫자를 알려주는데 버튼을 한 번 누를 때마다 새로운 6자리 비밀번호가 자동으로 만들어지죠.
아이고, 신통망통하네.
그냥 보안카드 쓰셔도 되고요. 이 OTP를 구입하셔도 돼요.
여기 보안카드 받으시고요. 이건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절대 보여주시면 안 돼요.
알았어, 알았어. 그런 걱정은 하들 마로.
<clears throat>
자, 이렇게 우리 할머니 전자금융거래 신청 완료. 이제 집에 가셔서 공인인증서만 발급받으시면 진짜 끝!
뭐요? 아직 안 끝난 거요? 인증을 또 받아야 돼? 아이고, 너무 다리 언제 났냐 이래가지고. 아이고. 응? 아이, 천천히 좀 가. 뭐가 그렇게 급이야?
공인인증서는 본인을 인터넷상에서 증명할 수 있는 인감증명서 같은 거예요. 공인인증서를 발급받으셔야 인터넷 뱅킹 거래를 하실 수 있거든요.
아까 말 못 들었어? 빨리 가서 그 무엇이냐, 공인인증서 받아야지.
이따가 제이 들어오면 받아도 되고.
아유, 쇳불도 당김에 빼야지. 집에 재원이가 있나? 할아버지, 아유, 갑시다. 아유, 가.
에이, 참, 뭐가 그렇게 급한지 뭐 참.
공인인증서요? 뚝딱 깔아드릴게요. 자, 은행 인터넷 뱅킹에 들어가서 공인인증센터로 입장, 개인용 인증서 확인. 할머니, 이 약관들 꼼꼼히 읽어보시고 동의하셔야 돼요.
이리 줘봐. 여기부터 내가 해보게.
할머니, 보안카드 있으세요?
짠! 아까 제인의 은행 가서 만들고 왔지.
야, 우리 할머니 대단하신데?
저장 위치 선택?
아, 이 공인인증서를 어디에 저장하느냐 물어보는 거예요. 하드디스크는 이 컴퓨터에 저장하는 거고, 이동식 저장 장치는 USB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저장하라는 거예요.
아휴, 그게 뭔 소린지 원. 여기다 그냥 깔어.
에이, 여기다 깔면 해킹 위험도 있고 그래서 위험해요. 할머니가 따로 관리하고 저장할 수 있는 데다 저장해야지.
그럼 뭐 어디다 하라고?
자, 이게 USB라는 건데, 야, 우리 할머니한테 이게 필요한 날이 올 줄이야.
그걸 뭐 어떻게 하라고?
이거를 컴퓨터에 꽂고 USB에 저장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앞으로 인터넷 뱅킹 거래하실 때는 꼭 이 USB로 거래하시고요. 이제 공인인증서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되는데 이게 조금 복잡해요. 그 영어, 숫자, 특수문자가 다 들어가야 되거든요.
아이고, 이게 무언 소린지 원. 그냥 은행 가는 게 더 편하겠다.
에이, 은행 가면 차비 들지, 가느라 시간 걸리지, 가서 또 대기도 해야 되는데 이것만 넘어가면 집에서 다 할 수 있다니까요. 참, 할머니. 금융거래 통지 서비스 신청하셨어요?
내가 은행 거래할 때 문자로 땡똥 오는 거?
네, 띵동 오는 거.
그건 자기가 진즉에 신청해 줬어. 혹시 인터넷 뱅킹 하다가 문제 생기면 거래 내역 확인하라고. 이 할미가 못 믿어온지 누가 은행원이라고 전화해서 비밀번호 같은 거 말해달라고 해도 절대로 말해주면 안 된다고 날마다 신신당부여.
아, 누나가 할머니를 엄청 챙기네. 할머니, 아직 비밀번호 입력 안 하셨어요.
아이고, 내 정신 좀 봐.
이제 이 인증서는 1년 지나기 전에 한 번씩 갱신만 해주시면 돼요. 이제 할머니가 인터넷에서 송금도 하고 대출도 받고 예금도 할 수 있으니까 이제 할머니가 할머니 은행의 은행원이야.
아이고, 이게 뭐라고. 해놓으니까 아주 속이 시원하다.
인터넷 뱅킹 하신 기념으로 과제에 시달리는 손자한테 용돈 송금 어떠십니까?
그럴까요, 고객님? <laughs>